안녕하세요, 까불이언니입니다. 어, 오늘 준비한 요가는 일을 하느라 너무 바쁘시고 힘드셔서 혹은 육아를 하시느라 몸이 축 꺼진 것처럼 힘들 때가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기력이 하나도 없을 때 해줄 수 있는 요가. 오늘은 천천히 진행할 거니까요. 휴식 즐겨보도록 하세요. 다리는 크로스로 하고 배부터 척추 길게 끌어올려준 다음에 가슴까지 그리고 정수리까지 쭉 일직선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가슴을 일 센티미터만 더 하늘로 들어 올려주세요. 눈 살짝 감아보시고 심호흡 세 번 같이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깊게 마시는 숨 배부터 불룩하게 크게 팽창한 뒤에 그 공기를 가슴 쪽으로 끌어올라서 그 공기가 정수리 끝까지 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엑스헤일 크게 내쉬는 숨 입으로 얼굴부터 그 공기가 내려가서 가슴 그리고 배까지 몸 안에 있는 공기를 쭉 뺍니다. 그렇게 두 번만 같이 할게요. Deep inhale, deep exhale. 마시는 숨에 긍정적인 기운 불어넣는다고 생각하고 내쉬는 숨에 피곤함 다 뱉는다고 생각하고 네, 눈 살짝 떠보세요. 손, 오른손 바닥에 짚어주고 왼손 위로 쭉 끌어올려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몸통만 상체만 돌려서 왼손이 무릎 바깥쪽으로 가고 오른손은 등 뒤쪽으로 가서 가슴을 일 센티미터만 더 들어줬다가 내쉬면서 트위스트. 많이 안 가셔도 되고요. 오늘은 그냥 천천히 즐겨보세요. Inhale 마시며 내쉬며 트위스트. 오른쪽 어깨 힘 살짝 빼주시고요. 마지막 inhale 내쉬며 트위스트. 천천히 돌아오세요. 왼손은 바닥에 오른손 위로 쭉 길게 끌어올려준 다음에 옆구리 스트레칭 잠깐 느껴주시고 오른손이 왼쪽 무릎 바깥쪽으로 올 수 있게 왼손은 등 뒤로 대어주고 배부터 쭉 척추를 끌어올려준 다음에 exhale twist.
마시는 숨, 내쉬며 트위스트. 마지막 inhale. 어깨 힘 좀 빼주면서 exhale twist. 잘하셨어요. 천천히 돌아오세요. 발바닥과 발바닥이 닿게 양쪽 무릎은 책을 펴듯이 엉덩이 살짝 왼쪽 오른쪽 들어서 살짝 뻗주시고요. 손으로 발을 잡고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조금 힙이 열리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 몸이 많이 피곤할수록 골반 있는 쪽 힙이 많이 타이트해지는데 그거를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눈 한번 살짝 감아보시고 중간으로 오셔서 배꼽에 힘주고 가슴 일 센티미터만 천장으로 들어 올려줬다가 내쉬는 숨에 나의 양쪽 무릎이 책을 펴듯이 살짝 더 열림을 느껴봅니다. 무리하게 밀으시지는 않아도 되고요. 중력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보세요. 마시는 숨, 내쉬는 숨. 혹시 나의 어깨가 경직되어 되어 있지는 않은지. Inhale, exhale. 네, 눈 살짝 떠보시고 잘하셨습니다. 손 천천히 양손 머리 위로 쭉 끌어올려줬다가 옆구리 한번 더 늘려볼게요. 손가락 위로 쭉 하늘로 올려줬다가 천천히 배에 힘주고 내려오세요. 손바닥이 매트에 닿으셨으면 상체 힘은 쭉 뺀 채 양쪽 안쪽 허벅지 안 힙이 열리는 걸 느껴보면서 상체의 힘은 뺍니다. 혹시 가능하시다면 손가락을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조금 더 앞으로 보내준 뒤에 상체가 발바닥 쪽으로 갈 수 있게 살짝만 밀어주세요. 호흡을 계속 유지해서 이어갑니다. 깊게 마시는 숨, 깊게 내쉬는 숨 코로.
하루에 있었던 피로감, 힘듦을 호흡으로 날려보낸다고 상상해보세요. 마시는 숨, 내쉬는 숨. 천천히 손가락 이용해서 올라오시고 오른다리 앞으로 보내고 왼쪽 다리를 허벅지 안쪽으로 밀어 넣은 다음에 엉덩이 양쪽 side to side 빼주시고 배에 힘주고 살짝 또 상체만 살짝 돌린 다음에 양손 위로 올렸다가 무릎 살짝 더 접어주세요. 천천히 내려오세요. 오늘 하시는 동작은 힘을 많이 안 주셔도 되니까요. 무릎 접고 가슴이 무릎 쪽으로 갈 수 있는지 나의 손의 힘으로 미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중력을 이용해서 내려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 동작 한 동작 호흡과 같이 진행하면서 마음을 조금 더 느긋하게 먹고 여유롭게 진행해 보도록 합니다. 천천히 배 힘을 이용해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잘하셨어요. 왼다리 앞으로, 오른발 바닥이 허벅지 안쪽으로 오게 엉덩이 side to side 빼주시고 배에 힘주고 상체 위로 쭉 끌어올려줬다가 상체만 왼쪽 다리를 향하게 향하게 가슴이 무릎 쪽에 왔다고 생각되시면 무릎을 접어주세요. 천천히 상체만 내려갑니다. 전에 했던 동작하고는 조금 다르게 발목을 잡아서 몸을 끌어당길 필요 없이, 없이 자연스럽게 상체가 내려갈 수 있도록 상체의 온몸의 긴장을 쭉 풀어주세요.
천천히 배 힘을 이용해서 올라오세요. 네, 잘하셨어요. 양쪽 다리 앞으로 보내주고 손은 뒤에다 대어주고 다리 한번 털어줄게요. 네, 잘하셨습니다. 천천히 앞으로 오셔서 손은 어깨 넓이, 무릎은 골반 넓이로 cat and cow 세 번 해보도록 할게요. 배꼽 바닥, 가슴 앞으로 살짝만 밀었다가 가슴을 위로 쭉 끌어올려주면서 손바닥은 매트를 밀어주고 턱은 천장을 볼 수 있도록 천천히 올라가세요. 내쉬는 숨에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꼬리뼈, low back, upper back, 그리고 턱까지 몸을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오늘은 천천히 움직입니다. 다시 cow pose, low back이 바닥으로 배꼽 바닥, 가슴, 어깨는 꼬리뼈 쪽으로 턱을 쭉 들어주세요. Exhale 내쉬는 숨에 꼬리뼈를 말고 low back, upper back, 어깨, 턱까지 동그랗게. 그렇게 마지막 cow pose, 엉덩이가 바깥쪽으로 low back, 가슴, 얼굴이 제일 마지막으로 올 수 있도록 마시며 내쉬는 숨에 등 동그랗게 말아서 cat pose. 천천히 tabletop으로 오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양쪽 무릎은 매트 넓이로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밀어준 다음 Child pose, 아기 자세로 와주세요. 이마는 매트에 대어주고 양 무릎은 매트 넓이로 가능하시다면 양쪽 손가락이 일 센티미터 더 앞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가슴이 매트 쪽으로 갈 수 있게 지그시 눌러줍니다. 마시는 숨에 척추를 한번 조금만 길게 해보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가 뒤꿈치 쪽으로 갈 수 있게 지그시 눌러주세요. 마시는 숨, 내쉬는 숨, 한 번 더 마시며 내쉬는 숨. 천천히 오른손 오른쪽 매트 끝쪽으로, 왼손을 오른손 위에 포개고 왼쪽 옆구리를 느끼면서 엉덩이가 떠 계실 텐데 엉덩이를 지그시 뒤꿈치 쪽으로 밀어주면서 왼쪽 옆구리를 느껴봅니다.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오셔서 왼쪽 손은 매트 끝자락으로, 오른손은 왼쪽 손 위에 올려서 이마를 살짝 매트에 대어준 뒤 오른쪽 엉덩이가 떼어 계실 텐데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보내주면서 가슴은 매트 쪽으로 보내주고 옆구리, 어깨 다 느껴보세요. 천천히 중간으로 오셔서 올라오세요. 매트 앞자락으로 가셔서 다리는 앞으로 보내주고 손은 허-, 허벅지 뒤쪽으로 보내준 뒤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천천히 내려오세요.
왼다리는 접어주고 오른다리 위로 킥. 다리는 flex를 유지한 상황에서 손은 허벅지 뒤에 가져다주고 나의 무릎이 가슴에 올 수 있도록 지그시 당겨주세요. 이때 low back이 뜨지 않게 low back은 바닥을 밀어주면서 나의 뒷목도 길게 늘어남을 느껴봅니다. 이번에는 다리가 포인트로 천장을 향해서 발가락이 올라갈 수 있도록 쭉 올려주세요. 다시 한번 flex, point. 다리를 flex, point. 잘하셨어요. 발목도 밖으로 한번 돌려봤다가 왼쪽으로도 돌려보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오른쪽 무릎 살짝 접어주고 오른 다리를 왼쪽 무릎 위에 올려서 다리는 flex를 유지해 주시고요. 나의 low back이 매트에 닿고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뒷목 길게 핀 상태에서 왼쪽 다리 위로 올려서 손은 왼쪽 허벅지 뒤에 가져간 뒤 오늘 되시는 만큼만 살짝만 밀어주세요. 지그시 당겨서 나의 가슴 쪽으로 갈 수 있게. 천천히 다리 바꿔서 오른 다리는 바닥으로 왼 다리 위로 올려주세요. 다리는 flex를 유지한 상태에서 왼쪽 힙이 뜨지 않게 천천히 힙을 바닥으로 밀어주고 뒷목 길게 펴주고 앞, 나의 앞 허벅지가 engaging이 되는 걸 느껴보시고요. 손은 허벅지 뒤로 가져다 줍니다. 발 뒤꿈치가 천장을 쭉 밀 수 있게 올려주세요. 천천히 다섯 발가락 포인트에서 나의 발가락이 천장 쪽으로 갈 수 있도록 두 번 더 그렇게 다리는 flex로 얼굴 쪽으로 발가락을 다시 보내줬다가 내쉬면서 다리는 다시 천장 쪽으로. 마지막 발가락이 얼굴 쪽으로 향했다가 flex 하실 때 힐이 천장에 가는 거 느껴보시고 발이 다시 포인트. 천천히 힘 빼시고 발목 한번 돌려주세요. 반대로도. 잘하셨어요. 왼다리 오른쪽 무릎 위에 놔주고 힙이 사각형이 됐는지 한번 느껴보시고 천천히 오른쪽 무릎 들어서 다리는 flex를 유지하고 양손 허벅지 뒤에 가져다 주세요. Low back이 뜨지 않게 바닥으로 지그시 밀어주고 뒷목도 길게 뻗어주고 어깨 힘 뺀 상태에서 무릎이 가슴 쪽으로 갈 수 있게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당겨주세요. 나의 힙이 열리는 걸 한번 느껴봅니다. 천천히 다리 풀어주고 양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당겨준 뒤에 발바닥과 발바닥을 모으고 양손이 발을 잡을 수 있는지 한번 해보세요. Low back이 떠 계실 텐데 low back을 매트 쪽으로 밀어주고 안쪽 허벅지 열리는 거 느껴보세요. 천천히 happy baby. 양쪽 무릎이 직각으로 올 수 있게 low back은 매트를 밀어주고 다리는 flex를 유지한 상황에서 손의 힘을 살짝 이용해서 양쪽 무릎이 매트 쪽으로 갈 수 있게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때 어깨는 힘을 빼어주시고요. 눈 한번 살짝 감아보세요.
척추 마사지 하시고 싶은 분들은 천천히 오른쪽으로 움직였다가 왼쪽으로도 움직여보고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몸을 움직여봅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양쪽 무릎 가슴으로 쭉 당겨줬다가 다리를 바닥으로 대어주고 손은 T자로 혹시 공간이 협소하시면 니은자로 만드셔도 되고요. 양쪽 무릎 왼쪽으로 보내준 뒤에 왼쪽 다리가 오른쪽 무릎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너무 힘줘서 누르실 필요 없고요. 중력이 되는 대로 시선은 오른쪽으로 본 뒤에 양쪽 어깨가 뜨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오른쪽 side body 한번 느껴보세요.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왔다가 양쪽 다리 매트 쪽으로 다시 보내주고 양쪽 무릎 오른쪽으로 보내준 뒤 오른쪽 다리가 왼쪽 무릎 위 허벅지 위로 올 수 있게 시선은 왼쪽을 쳐다보고 양쪽 어깨가 뜨지 않게 조심하면서 너무 힘으로 밀 필요 없이 천천히 자연스럽게 내려갈 수 있도록 왼쪽 옆구리, 허리 다 느껴보세요. 몸이 시원해짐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다시 양쪽 다리 매트 쪽으로 보내주고 양쪽 무릎 가슴 쪽으로 쭉 밀어준 뒤에 다리는 flex를 유지하고 이마가 코에 닿게 몸을 동그랗게 척추를 동그랗게 만들어준 다음에 네, 다 도착하셨습니다. 샤바사나. 다리는 매트 넓이, 손바닥은 하늘을 향하게 하고 얼굴에 있는 긴장, 어깨에 있는 긴장, 배, 나의 힙, 나의 허벅지, 종아리, 다리 끝까지 다 이완시키고 오늘의 피로를 풀어봅니다. 나마스테. 기력이 없을 때 해줄 수 있는 요가였습니다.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데요. 의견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laughs> 그럼 저는 또 다음 주에 올게요. 안녕! <laughs> 다음에 또 와! 까불언니!